고린도전서 13장 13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희 집은 부부가 목사입니다. 아내 최희안 목사가 목사여서 좋은 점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두 가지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한 가지는 제가 설교를 할 때마다 저의 설교에 대한 칭찬과 솔직한 비판을 항상 깊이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목사이기 때문에 또한 신학자이기 때문에 아내가 하는 비판은 다른 어떤 사람이 하는 비판보다 더 날카롭고 더 깊이가 있고 무엇보다 애정이 담겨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부부 목사로서 좋은 점 다른 한 가지는 아내가 목사이기 때문에 오늘처럼 이렇게 함께 설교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끔 결혼식에서 공동 주례를 한 적은 있지만 이렇게 주일 예배에 함께 설교를 하는 것은 처음이라 저희 부부에게는 참 의미가 있는 자리입니다.
남편이 이런 칭찬을 하니 저도 왠지 칭찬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한 가지를 하려고 합니다. 남편이 목사여서 가장 좋은 점은 부부싸움을 하고 나서 남편이 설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먼저 화해를 하려는 노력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남편은 저와 화해를 하지 않으면 설교를 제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끔은 굳이 제가 먼저 화해를 하려고 애를 안 써도 남편이 스스로 알아서 화해를 하려고 애를 쓰는 걸 보면서 저 사람이 목사라서 그리고 오늘 설교를 해야 돼서 참 다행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어머니 주일의 설교를 준비하면서 많은 기도를 하였습니다. 가정의 달 5월에 특별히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여서 어떻게 하면 교우들에게 따뜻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을까? 새해 계획을 세우는 첫 달부터 오랫동안 고민하고 기도해 왔습니다. 오늘의 설교는 두 명의 설교자가 함께 설교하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가정을 형상화하려는 모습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남편과 아내가 서로 다른 생각 속에서도 마음을 모아서 하나의 목소리를 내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설교를 위해 저희 두 사람이 서로 다른 설교 스타일과 생각을 모으기 위해 얼마나 많은 씨름과 치열한 부부의 싸움이 아니라 대화를 했는지 모릅니다. 다행히 은혜롭게 마무리가 되어 이렇게 웃으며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어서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렸습니다.
오늘 두 명의 설교자와 온 회중이 하나가 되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믿음에 대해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아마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고 많이 들어왔던 말씀이기에 사실 이 말씀을 그 의미를 깊이 새기기보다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어내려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은 그렇게 쉬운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최고의 핵심적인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참으로 하나하나가 기독교 전통 전체를 아우르고 2000년 동안을 고민하게 했던 중요한 주제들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 믿음은 소망과 사랑과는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일까요? 오늘 어머니 주일을 맞아 저희는 어머니의 믿음을 묵상함으로 이 관계를 깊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기에 이 믿음을 그냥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 중에 하나, 편안하게 믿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장모님, 어머님을 만나뵈면서 믿음에 대해서 새로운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아내 최 목사를 처음 만나 결혼을 결심했을 때 장모님께서 저에게 함께 소록도에 나병 환자 선교를 다녀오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버스를 몇 번을 갈아타고 배를 타고 소록도에 들어가서 그 안에 있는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나병 환자 죄수를 만나서 예배를 드리고 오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왠지 이 선교를 함께 가지 않으면 어머니께서 최 목사와의 결혼을 허락하지 않을 것 같아서 마음을 굳게 먹고 장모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새벽에 출발해서 거의 저녁 무렵이 되어야 소록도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항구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아침이 되어서야 겨우 소록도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곳에 들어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피부가 다 망가져서 눈이 없거나 코가 없는 환자, 입술이 없는 환자들에게 장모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안아도 주시고 안부도 묻고 함께 웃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죄수들이 엄마가 왔다고, 엄마가 보고 싶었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서 말할 수 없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장모님은 그때 암 수술을 받고서 회복하고 있는 중에 계셨는데 암 수술을 받느라고 선교를 못 가는 동안 장모님께는 엄마 빨리 완쾌되어 돌아와 달라 편지들이 수북히 쌓였습니다. 그 먼 길을 하루 종일 버스를 두 번, 세 번을 갈아타고 가서 양손 가득 먹을 것을 잔뜩 사서 마치 자기 자식을 방문하는 것처럼 그렇게 따뜻하게 장모님은 소록도 안에 수감되어 있는 사람들을 꾸준히 찾아가셨습니다. 장모님은 소록도에 수감된 마지막 환자가 이감되어서 그 소록도 교도소 문을 닫을 때까지 그들을 방문하고 위로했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하늘이 내린 몹쓸 병이라고 버려진 사람들, 거기에 죄까지 지어서 가족들에게조차 아무도 찾지 않고 돌보지 않는 가장 소외된 사람들에게 장모님은 그들의 어머니였고 가족이었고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장모님은 저에게 믿음의 어머니이셨습니다. 저에게 믿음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 말이 아니라 그 삶 속에서 행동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교도소 선교, 고아원 선교, 장애인 선교, 병원 선교 수십 년간을 한결같이 흔들리지 않고 사회에서 소외된 자, 버려진 자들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이러한 어머니의 모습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집에 있는 모든 것을 그 사람들에게 가져다 주는지 우리도 넉넉하지 않은데 이해가 되지 않았고 나누어야 하는 것이 사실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에게 왜 그렇게 하시는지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어머니에게 주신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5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것이 어머니가 목사가 될 때 하나님께 받은 소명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그 말씀을 하나 지키려고 교도소 선교를 했고 고아원 선교를 했고 그래서 병원 선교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어머니는 지금까지도 그 말씀 때문에 이 선교를 계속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어머님의 삶을 통해서 믿음은 소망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소망입니다. 믿음은 소망에서 시작되며 소망을 지탱시키고 소망을 이루어 나가게 하는 힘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또한 소망 그 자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소망을 이루게 하는 하나의 수단이나 도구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은 우리가 소망이라는 것을 잘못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소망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흔히 소망을 우리가 이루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망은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할 수 없는 그 어떤 것, 소망은 내 인생을 다 걸고서 반드시 이루고 싶은 내가 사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이것을 말하면 우리가 소망하는 그 무엇을 포기하는 순간 우리는 살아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그것이 더 이상 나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순간 우리는 사는 것에 대한 아무런 에너지도 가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가졌던 모든 것, 우리가 했던 모든 일조차도 사랑했던 사람들까지도 이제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면서 사는 일에 아무 의미도 찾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이 소망이 될 때 우리는 이러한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하다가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목적이었듯이 우리는 우리의 소망이 가나안이라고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면 우리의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은 아무런 이유를 가지지 못하며 앞으로 살아가야 할 미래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가나안이 내가 가야 하는 내 삶의 목표이고 하나님은 나의 이 가나안을 성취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가 되었다면 아마도 가나안을 그 눈앞에 두고 느보산에서 돌아서야 했던 모세는 절대로 그렇게 쉽게 스스로 돌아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평생을 살아온 이유, 내가 그 고생을 다하며 여기까지 살아온 그 이유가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었다면 가나안을 들어갈 수 없는 지금 자신의 모습은 철저한 실패자이고 그 일을 명하신 하나님은 하나의 힘 많은 폭군으로밖에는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에게는 삶의 목표가 가나안이 아니었습니다.
모세에게 삶의 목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소망이었습니다. 모세가 믿었던 것은 가나안 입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가나안 입성이 자신이 아니라 여호수아가 할 일이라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도 모세에게는 희망의 눈빛이 살아있을 수 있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그 무엇도 하나님보다 더 큰 소망이 될 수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의 소망도 교도소 선교를 하고 사람들을 돕는 그 모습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단 한 사람이 갇혀있는 소록도 교도소 선교를 하는 것이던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집회를 하는 것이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것을 믿는 것, 그것이 어머니의 믿음이셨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소원을 포기하지 않도록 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고 그것을 믿는 것이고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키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리 나의 상황이 어렵고 나의 모습이 비참해도 우리가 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아니고 바로 예수님이 내가 살아야 하는 그 소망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소망이 되는 것이고 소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또 다른 모습은 사랑입니다. 저는 어머니의 믿음의 모습에서 믿음은 사랑으로 시작되고 사랑으로 깊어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사랑으로 시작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으로 시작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어떻게 갖게 되는지, 어떻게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지 궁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믿고 싶어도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단순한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발견하게 되는 순간 우리 안에 생겨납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늘 새롭게 깨달으면 이 믿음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우리는 어떻게 발견합니까?
어떤 분들은 자식을 키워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다고 말합니다. 자식을 향한 나의 마음에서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겠구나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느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어머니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정호승 시인이 쓴 내 인생에 힘이 되어준 한마디라는 책에 한 홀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아가던 청년이 그만 교통사고를 당해서 두 눈을 잃게 되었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져서 이 청년은 너무나 큰 상실감에 빠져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이 한쪽 눈을 기증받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청년은 그렇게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두 눈을 다 기증받고 싶은데 왜 기증자가 한 눈만을 기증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어머니가 옆에서 얘야, 한쪽이라도 어떠냐? 그래도 수술을 받지. 간청을 해서 아들은 이식수술을 받았습니다. 마침내 수술을 마치고 붕대를 풀던 날 이 청년은 그만 눈물을 왈칵 쏟아내고 말았습니다. 어머니의 한쪽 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들의 기증받은 눈은 바로 어머니의 것이었습니다. 울고 있는 아들에게 어머니는 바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두 눈을 다 주고 싶었는데 그럼 그 다음에 이 안 못 보는 어미를 내가 돌봐야 할 것을 생각하니 그럴 수가 없었단다.
여러분, 아마도 이 이야기는 만들어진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사실을 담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들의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어머니라는 존재는 자신의 눈 하나를 빼어서 우리에게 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두 눈을 모두 주고 싶지만 그러면 안 못 보는 자신을 돌보는 것이 아이들에게 짐이 될까봐 그것까지 생각하면서 자신이 줄 수 있는 가장 마지막 것까지 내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어머니입니다. 어머니의 이 사랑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도록 도와줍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믿음은 바로 이 사랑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내가 무엇을 믿으려고 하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이미 십자가에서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마치 어머니의 사랑에 감격하는 것이 우리의 어머니를 향한 사랑이 더욱 자라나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것에 감격하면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자라나게 됩니다.
저는 결혼 전에 시어머님을 처음 만나 뵀을 때 그 소녀 같은 모습에 깜짝 놀랐습니다. 앞 발꿈치를 살짝 드시고 아주 빠르고 가벼운 걸음으로 한달음에 저 앞에 오시더니 수줍은 듯이 살짝 미소를 지으시면서 저의 손을 꼭 잡으시며 이런 환영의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그런데 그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서. 나중에 알고 보니 이 말씀은 어머니의 18번이었습니다. 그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 어떤 상황이 닥쳐도 항상 마법의 주문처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어머님은 항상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쳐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는 괜찮다, 나는 기쁘다, 나는 이겨낼 수 있다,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다 하고 되뇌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이 말씀을 아주 어릴 때부터 되뇌이셨다고 합니다. 아무리 힘이 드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기에 힘을 내어 매일매일을 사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이 어린아이같이 단순한 믿음의 고백이 칠남매 모두를 훌륭한 믿음의 자녀로 성장시켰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고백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어떠한 삶의 상황도 하나님의 나를 향한 그 사랑에서 끊어놓을 수 없음을 발견할 때 우리는 삶의 어려움을 모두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굳게 세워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어머니 주일 우리는 어머니의 모습을 통해서 믿음의 특징을 발견합니다. 믿음은 소망입니다. 믿음은 사랑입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소망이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믿음은 우리를 위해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어머니들이 보여주신 믿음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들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을 알려주는 부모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우들의 가정마다 부모님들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소망 위에 굳게 서는 믿음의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